안녕하세요. 대출비밀금고입니다. 오늘은 저희 대출비밀금고에서 안전하게 안내드리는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합법적이고 투명한 절차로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불명확한 방식이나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피하시고 반드시 사업자 등록과 통신 판매 신고가 확인된 업체인지 먼저 확인하세요. 저희 절차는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상담을 통해 고객님 상황과 필요 금액을 확인하고 수수료율, 실입 금액 청구 일정 등을 서면으로 안내드립니다. 동의하시면 고객님 명의의 신용카드로 문화상품권, 기프트카드 등 환불 취소 리스크가 낮은 상품을 정가에 결제해 주시면 되고, 결제 영수증과 승인 화면을 캡처해 저희에게 전송하시면 검수 후 실입금이 진행됩니다. 보통 검수 및 입금은 빠르면 수분, 통상 1030분 내로 이루어지지만 당일 통신사 정책이나 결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입금 시간은 상담 시 반드시 확인해 드립니다. 금액 범위는 소액부터 고액까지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소액 이용자는 5만원 단위로 이용하시며 필요에 따라 수십만 원, 수백만 원 단위까지 가능합니다. 다만 거래 한도는 카드사 통신사 정책과 고객님의 카드별 한도에 따라 달라지므로 상담 시 정확히 안내해드립니다. 안전수칙도 꼭 지켜주세요. 본인 명의 카드와 본인 명의 휴대폰만 사용 가능하며 가족 타인 명의나 법인카드, 알뜰폰 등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첫 이용 시에는 소액으로 절차를 확인해 보시길 권하고 과도한 반복 이용은 수수료 누적 및 카드사 제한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월 1회에서 2회 이내로 권장드립니다. 상담 기록, 결제 영수증, 입금 내역 등 모든 거래 증빙은 캡처 및 보관하셔야 분쟁 발생 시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권장드리는 점은 대체 가능한 더 저렴한 대안비상금 대출, 정책자금, 복지지원 등이 있다면 우선 검토하라는 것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긴급한 하루를 위해 설계된 서비스이며 장기적 자금 해결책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안전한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대출비밀금고 공식 링크로 접속하시거나 고객센터로 문의주세요. 투명한 안내와 빠른 처리로 고객님의 급한 상황을 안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